자, 아르케랜드 섭종 철회 이후로 저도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이제 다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저도 이제 하고는 있습니다. 하고 있고, 뽑기 재화 같은 경우는 접속하면 바로 줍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150개, 뭐 110개, 5000개 나와 있죠. 그리고 8월 1일이 되게 되면 1년 동안 이 모집증서 가오의 명부 역전의 신호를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몇몇 유저분들은 야, 얘들 이제 정신 차리고 제대로 운영을 하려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저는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보면 이게 얘들이 제대로 운영을 할 거였으면 사실 섭종을 하지를 않았을 겁니다. 섭종을 하지도 않았을 거고, 그리고 얘들은 회사잖아요. 돈을 버는 게임 회사입니다. 근데 서버 자금도 안 나오는 게임을 다시 열었을까? 그래서 제가 추측을 해보면 일단 7월 31일 날 이제 서버 점검이 올라왔는데 점검밖에 없습니다. 서버 점검밖에 없고, 얘들이 제대로 운영을 할 거였으면 다음 앞으로 이제 로드맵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쫙 펼쳤을 겁니다. 기존에 나와 있던 캐릭터들, 드에니스부터 키릴, 이사벨라, 최근에 나온 발렌틴, 그 외 델릴라, 제럴딘판 등등 요거를 2주 단위로 돌리면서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업데이트는 사실 추가 캐릭터라던가 추가 스토리 같은 건 저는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그거를 컨텐츠를 만드는 것 자체가 어쨌든 직원들을 써야 돼가 써가지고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그렇게 하면 적자밖에 안 나요, 얘들이. 그래서 왜 이거를 1년 동안 무료로 풀겠다고 했는지를 한번 보면, 현재 쯔론게임즈가 새로운 이제 신작 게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금 메카아라시라고 해서 이것도 SRPG인데 mechanic SRPG입니다. 예전에 프론트 미션이라고 불렸던 건데 지금 이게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전 예약이 이제 정식 출시되기 전까지 하는 건데, 일부 유저들 말을 따르면 한국 서버를 이제 테스트 서버로 해가지고 일본 서버에 제대로 정착시키기 위해서 열어놨다고 하고 있고, 국내 서버는 아마 뭐 올해나 내년 초에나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이고, 그리고 티저가 나와 있습니다. 랑그릿사 제작진의 차기작 메카 SRPG로 적혀 있잖아요. 블랙잭 스튜디오. 근데 문제가 여기 보시듯이 아르케랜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아르케랜드 섭종 때렸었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티저 영상을 첫 공개했는데 사람들이 메카아라시가 뭐지? SRPG 새로 나왔나 보다 딱 들어갔는데 랑그릿사 아르케랜드인데 아르케랜드 섭종했잖아. 섭종한 게임을 왜 올려놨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아르케랜드를 어쨌든 여기다 홍보에다 적어놨는데, 랑그릿사 아르케랜드 제작진의 새로운 이제 메카 SRPG로 적었는데 아르케랜드가 섭종이 된 상태가 되면 굉장히 이미지에 타격을 입단 말이죠. 그래서 이 메카아라시 홍보를 위해서 1년 동안 열어둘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스토리나 뭐 새로운 업데이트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열어놔야 랑그릿사 아르케랜드 이제 제작진이 만드는 게임이다 해가지고 그 이미지를 좀 챙기려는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카 아라시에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메카닉 방식으로 전투를 하는 SRPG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이제 선행해서 했던 분들 말로는 오중가차라고 하더라고요. 로보트 양옆 팔이랑 다리랑 이렇게 여러 개 파츠를 따로따로 다 해가지고 붙여가지고 이제 쓰는 방식으로 건담 SRPG 같이 요렇게 이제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하면 이런 식으로 두두두 나오고, 그래서 이런 점 때문에 아르케랜드에다가 이제 뭐 혹시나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냥 무료로 즐기시면 됩니다. 현재까지 나온 캐릭터를 가지고 1년 동안 놀게 해줄게, 우리가 1년 동안 기본 월정액은 지원해 줄 테니까 놀아라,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복귀하는 사람들은 기존에 이 게임을 했던 사람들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너희끼리 놀아라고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1년 정도 유지를 하고 메카 아라시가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면 그때 섭정을 할 확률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게임 자체는 굉장히 잘 만들었기 때문에 중간중간 시간 날 때마다 뭐 조각작을 해준다던가 컨텐츠는 즐기겠지만 큰 기대는 갖지 말고 무료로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뽑기권 주고 이러니까 메카 아라시가 정착되기 전까지 무료로 뿌려주는 일종의 쯔론게임즈 이미지 관리형 자원봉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아르케랜드 섭종을 철회한 이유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얘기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